나도 중요하게 하서거유지해야돼 이래서 자전거를 들고 가안 되는 거야. 콧볼이 밖에 안 나오거든. 이거 허겁 그래요. 아, 앞에 보세요. 아유, 앞에 보세요. 죽일 수안나 오늘 백이 여기 무슨 의미가 있지. 짚불 먹었어. 네?

하나 작업 자적, 작업 말인데 정상에서 한번 쉬었다 할게요. 네. <목소리도> <봤는데? 여기야. 목소리도> 커브가 한두번 정도 나오는 걸로 기억해. 아, 어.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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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나요? 예, 어? 다운힐 하다가 왼쪽으로 빠져야 되거든요 네내 뒤에 있어 야, 어 천천히 갈게 다운힐 갈게. 브레이크 잡고 어. 야 해수면이 왜이렇게 낮은거지? 이상인데수면이 <laughs> 네? 왜이렇게 낮은거지? 어왜 아, 괜찮아! 올라가는건데 우리 내려간 <laughs> 아, <laughs> 만큼 올라가는거지 ha <laughs> 파이팅! 아 파이팅! 파이팅! 오래가자 파이팅! 중심가쪽으로 오니까 보네. 이거 번화가 쪽이에요. <laughs> 제가 제일 가기 싫어하는 길. 차가 많아서? 네. 아. 출근 시간 되면 여기 와. 지옥이지. 지옥이야. 여기가... 와 여기 아파트 사는 사람들 나도 여기 안 좋아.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oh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Wake up, sound to get it started. No one's gonna get in your way. No one's gonna leave you brokenhearted. You don't need nobody. Everyone knows you're doing well. Somewhere, Yeah. Not a worry in the world. You ain't scared enough. You a boss kind of girl. You got all you wanted. 나망이요 어. 왜? 나동망이 있어 그게 아, 어. 아 저기 맞네 아, 아 저기 있네 인어로 아, 맞아, 맞아. 맞아. 돌리세요 인어로 리세요